안녕하세요. 오늘 세계를 듣다 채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어떤 주제로 대화를 나눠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살펴본 LA 방위군 배치, 대통령 권한과 시민 저항 관련 내용을 중심으로요. 이천이십오 년 로스앤젤레스에서 있었던 그 긴박했던 상황들, 그리고 그 의미를 좀 깊이 있게 파헤쳐 볼까 합니다.
아, 네. 그때 트럼프 행정부의 아주 강경한 이민 정책이랑 또 거기에 맞섰던 시민들 저항, 이게 어떻게 부딪혔는지 그걸 좀 집중적으로 보자는 말씀이시죠?
맞습니다. 특히 그 주정부 동의 없이 음, 연방 권한만으로 방위군이 동원된 건 정말 이례적이었잖아요.
그렇죠. 상당히 이례적인 일이었죠. 당시 상황을 그럼 시간 순서대로 따라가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시작은 그 대규모 이민 단속이었죠.
네, 맞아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육 일 금요일이었는데 ICE, 그러니까 미 이민세관 집행국이 LA 패션 디스트릭트하고 웨스트레이크 이 지역들에서요, 대규모 단속을 시작했어요.
그게 뭐 사상 최대 규모 이런 말까지 나왔던 것 같은데요.
네, 일주일 동안 백 명 넘게 체포됐고요. 그리고 뭐랄까 영장 없이 체포했다 이런 비판도 계속 나왔습니다.
그렇게 대규모로 또 좀 논란의 소지가 있게 진행되니까 어, 시민들 반발이 바로 나왔겠네요.
네, 바로 다음 날이요. 유월 칠 일 토요일인데 시위가 다운타운 엘에이를 넘어서 파라마운트 같은 외곽 지역으로 확산됐어요.
파라마운트요? 거기서 뭔가 좀 특별한 일이 있었나요?
아, 거기서는 연방 요원들이 근처에 있는 국토안보부 디에이치에스 사무실을 단속 거점으로 쓴다 이런 확인 안 된 소문이 쫙 퍼진 거예요.
아, 소문 때문에요.
네, 그래서 긴장이 엄청 높아졌고 대규모 시위가 벌어졌죠. 뭐 실제 거기 홈디포에서 단속이 있었던 건 아니라고는 하는데 분위기는 정말 험악했습니다.
그럼 시위대랑 연방 요원들 충돌도 상당히 격해졌겠군요. 단순 시위가 아니었네요, 보니까.
네, 그렇죠. 연방 요원들은 섬광탄, 최루탄 이런 거 쓰면서 해산시키려고 했고 일부 시위대는 또 돌 던지고 작은 불 지르고 뭐 이렇게 격렬하게 저항했어요.
아, 그런 혼란 속에서.
네, 그 와중에 저명한 노조 지도자 데이비드 후에르타라고 있었는데 이분이 부상당하고 체포되기까지 했습니다. 상황이 상당히 심각해진 거죠.
그리고 바로 그날 저녁에 연방정부 차원의 결정이 나왔군요. 방위군 투입.
맞습니다. 유월 칠 일 저녁에요. 트럼프 대통령이 이건 무법 상태다, 폭동이고 약탈이다, 뭐 이런 이유를 대면서 국가방위군 이천 명 배치를 명령했어요.
야, 이천 명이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캘리포니아 주지사 요청이나 동의 없이 대통령이 그냥 연방 권한 그 타이틀 텐이라는 걸 발동했다는 점이에요.
아, 타이틀 텐.
이게 주정부 의사를 건너뛰고 연방이 군사력을 동원할 수 있다는 거군요. 굉장히 좀 중대한 조치네요.
네, 중대한 조치죠. 선례가 될 수도 있고요.
근데 이천 명 다 투입된 건 아니었다면서요?
네, 실제로는 그 다음 날 유월 팔 일 일요일에 한 삼백 명 정도, 그 정도 캘리포니아주 방위군 병력만 엘에이 도심에 있는 연방시설들, 예를 들면 연방구치소 같은 곳 보호 임무로 배치됐어요.
아, 임무가 딱 정해져 있었군요.
네, 그 민간인 대상 군사력 사용 금지법, 포시 코미타투스 법 때문에 연방 자산 보호로 엄격하게 제한됐고요. 이민 단속이나 일반 치안 유지 활동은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시민은 더 격렬해졌다고요? 고속도로 점거 얘기도 있었고.
네, 백일 번 고속도로를 점거하는 등 시위 양상은 오히려 더 격렬해졌죠.
그럼 그 법적 근거, 주지사 동의 없이 연방 권한 타이틀 텐을 썼다는 거예요? 이게 좀 더 자세히 짚어봐야 할 것 같은데 보통 저희가 아는 반란 진압법, 이거랑은 다른 건가요?
음, 타이틀 텐은 미국 연방 법전의 일부인데요. 이게 미국 정부 권위에 대한 반란 또는 반란의 위험이 있다고 판단되면 대통령이 군대를 동원할 수 있게 해요.
그러니까 당시 시위를 거의 반란으로 봤다는 거네요.
그렇죠. 트럼프 행정부는 그렇게 해석한 건데 이게 시민 저항을 군사 개입 대상으로 삼는 거라 상당히 확장된 해석이고 논란이 아주 컸습니다.
반란 진압법 대신 이걸 쓴 건 뭔가 다른 이유가 있었을까요?
뭐 아마도 반란 진압이라는 말이 주는 정치적 부담이나 나중에 법적 공방 같은 걸 피하려고 좀 전략적으로 선택했을 수도 있어요.
역사적으로 보면 주지사가 반대해도 연방정부가 방위군 동원한 사례가 아예 없진 않았잖아요. 그 천구백육십오 년 셀마 행진 때랑 비교되기도 하던데요.
네, 맞아요. 천구백육십오 년에 앨라배마 셀마 몽고메리 행진 때 존슨 대통령이 주지사 반대에도 방위군을 연방 소속으로 바꿔서 흑인 시위대 투표권을 보호했던 사례가 자주 언급되죠.
근데 좀 다르다는 거죠.
네, 결정적인 차이가 있어요. 존슨 대통령은 헌법에 보장된 시민의 권리를 보호하려고 개입한 거고요. 반면에 이천이십오 년 엘에이 사건은 연방정부 정책에 대한 시민 저항을 억누르려는 성격이 훨씬 강했죠. 그러니까 목적이나 정당성 면에서 좀 근본적인 차이가 있다고 봐야 합니다.
당연히 캘리포니아 정, 주정부는 엄청 반발했겠네요. 연방이랑 주 사이 갈등이 뭐 최고조에 달했을 것 같은데요.
네, 개빈 뉴섬 주지사가 이걸 주의 주권을 침해하는 거다, 정치쇼다 이러면서 엄청 비난했고요. 연방정부 상대로 소송까지 하겠다고 했으니까요.
엘에이피디 입장은 어땠어요?
엘에이피디도 그 캘리포니아 가치법 에스비 오십사 때문에 연방 이민 단속에는 협조 못한다 이런 입장이었고요. 또 연방 정부가 단속 정보를 미리 알려주지도 않았다 이렇게 비판하면서 기관들끼리 서로 불신하고 책임 떠넘기는 모습까지 보였죠.
결국 캘리포니아의 피난처주 정책이랑 연방정부의 강경책이 그냥 정면으로 충돌한 거네요.
네, 바로 그거죠. 근본적인 충돌이었어요.
결국 이 사건이 단순히 뭐 이민 정책 이걸 넘어서 연방 권한이 어디까지냐, 시민 저항권은 어떻게 되냐, 연방이랑 주정부 관계는 또 뭐냐, 여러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지는군요.
그렇습니다. 이게 강경한 정책이 어떻게 사회 갈등을 만들고 또 공권력이랑 충돌하고 그 과정에서 시민 자유가 어떻게 위협받을 수 있는지 그걸 딱 보여주는 사례죠.
네.
그리고 또 반란 같은 말을 좀 넓게 해석해서 국내 문제에 군대를 동원하려는 시도가 과연 연방주의 원칙이나 대통령 권한의 한계에 대해서 어떤 질문을 던지는지 우리에게 생각할 거리를 많이 남겨요.
연방이랑 주정부 신뢰가 깨졌을 때 위기 대응 능력이 얼마나 약해지는지 또 볼 수 있었고요.
네, 그것도 아주 중요한 지점이죠.
네, 정말 권력 행사와 시민 저항, 연방주의 원칙, 또 이민이라는 아주 첨예한 문제들이 복잡하게 얽혀 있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네요. 오늘 논의를 통해서 이 사건이 가진 여러 층위의 의미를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을 어떻게 보시나요? 연방정부의 이런 강력한 권한 행사는 과연 어디까지 정당화될 수 있을까요? 한번 같이 고민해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세계를 듣다 채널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